자, 두 번째 주제로 살펴볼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귀속되는 소득세 신고할 때 적용되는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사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나온 내용은 벤처, 투자조합 등 출자에 대한 과세특례 적용 대상에 민간 벤처 모펀드 출자를 추가를 했다는 얘기죠. 이런 내용들은, 어, 법인세법 얘기할 때도 간략하게 설명을 했는데, 자, 적용 대상에 추가가 된 게 민간 재간접 벤처 투자조합에 출자하는 경우에도 출자 금액의 십 퍼센트 소득공제를 해주고 있다. 이때, 이때, 어, 특수목적 벤처 투자조합에 출자하는 경우 추가를 했고요. 여기에 어, 출자 금액 곱하기 해당 조합원의 벤처기업 투자 비율 곱하기 십 퍼센트 이런 부분들이 될 거고요. 이런 서식은 보시면 되는데, 음, 적용 기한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로 현재는 돼 있는데, 어, 연장을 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벤처 투자를 유인 제고하기 위해서 그러고요. 이십사 년 일월 일일 이후 과세 표준을 신고하거나 연말정산하는 부분부터 적용을 했고, 어, 소득공제는 영시행일 이후 출자하는 부분부터 적용을 했는데 작년에도 적용이 됐을 수 있습니다. 라는 부분. 자, 그랬을 때 이 부분은 어디다가 입력을 하냐면 여러분들, 어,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화면에 들어가시게 되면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화면에 연말정산 입력 탭 있다고 했죠. 연말정산 입력 탭에 보면 화면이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이 화면에 사십 번에 투자조합 출자 등 소득공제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하잖아요. 여기 노란색으로 돼 있다는 얘기는 여기가 활성화돼 있다는 얘기고요. 여기를 클릭하면 들어가게 되면 여기를 클릭하면 투자조합 출자 등 소득공제 이 팝업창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이후 출자, 투자분 이런 부분들이 쭉 나오는데 문제는 여기에다 입력을 하는 게 아니고 어디에다가 입력을 하고요. 요 밑에 보시면 연금저축 등 이, 육 중소기업 창업 투자조합 출자 등의 소득공제에서 입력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즉 뭐냐면 이 화면에서 여기를 클릭하면 요게 나오는데 도대체 투자조합 출자 등의 소득공제 되는 게 얼마냐, 이 부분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를 클릭을 했더니 요 팝업 창이 열리면서 요게 나오는데 여기에다가 입력을 하는 게 아니고 어디에다 입력을 하고 있어요? 연금저축 등 투 탭에다. 어? 그거는 어디 있냐? 소득명세, 부양가족, 신용카드 등 의료비, 기부금, 연금저축 일, 여기 연금저축 등 이, 여기에다 이 탭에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로 가겠죠. 여기로 가게 되면 이 팝업 창이 열리, 여기로 가게 되면 요게 나옵니다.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어, 연말정산 입력이 아닌 연금저축 등 투 여기 탭에 가시게 되면 여기 육 번 중소기업 창업 투자조합 출자 등에 대한 소득공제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요거 그러면서 연말정산 입력 탭에 사십 투자조합 출자 등 소득공제라고 돼 있죠. 여기다가 쭉 입력을 하는 겁니다.
내용은 여러분들이 한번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입력한다라는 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기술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적용 기한 연장을 하고 그리고 대상도 확대가 됐습니다. 자, 외국인 기술자에 대해서 소득세 감면을 해줍니다. 어, 외국인 기술자가 어떻게 됐냐면 뭐 일 또는 이입니다. 엔지니어링 기술, 어, 도입계약 삼십만 달러, 그리고 아래 요건을 모두 충족하는 자, 이런 부분들이 쭉 돼 있는데 이건 뭐 다 마찬가지지만 어, 유망 클러스터 내 학교의 교수로 임용되는 경우 뭐 등등등 이런 부분들이 추가가 됐고요. 어, 십 년간 뭐 오십 퍼센트 적용 기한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 어, 공제되는 금액은 똑같이 돼 있는데 외국인 기술자의 국내 유입을 지원하기 위해서, 어, 적용을 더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디다가 입력을 하냐면 사원 등록 화면에 가시게 되면 사원 등록, 어, 요거 계속 얘기를 했죠. 이미 경로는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고요. 자, 사원 등록 화면에 가게 되면 우측이 기본사항, 부양가족 명세 있고 세 번째 추가사항 탭이라고 돼 있어요. 추가사항 탭에 여기 보시게 되면 아까 부양가족 명세는 설명을 했었죠. 자녀세액공제 적용할 때 부양가족 명세 탭에다 입력을 한다라고 했는데, 어, 외국인 기술자 감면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요. 추가사항 탭에 여기 십일 번 감면 여부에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에 없음, 뭐 중소기업 취업 감면 조금 이따 설명을 또 하겠는데 여기 삼 번 외국인 기술자 감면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을 선택을 하면 됩니다. 요, 요 해당되는 사람이 외국인 기술자 감면이다 라고 하면 여기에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감면율은 오십 퍼센트로 자동적으로 세팅이 될 겁니다. 여기에 두 번째 보시면 감면 입력 일, 급여 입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얘기는 뭐냐면 감면에, 감면을 적용을 할 때 감면의 규정을 매월 급여 대장, 매월 급여 대장을 작성할 때 적용하는 방식이 일이고요. 이게 급여 입력이 아니라 이 번 연말 입력도 있어요. 연말 입력. 연말 입력은 매월 급여 지급할 때는 적용을 하지 않고 연말 정산 시 일, 일괄 적용하는 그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서 해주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반영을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 기술자 근로자 내국인 우수 인력 관련 특례 배제 요건을 보완을 했는데 이 부분은 뭐냐면 특수관계가 적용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외국인 기술자 근로자 내국인 우수 인력 관련해서 특례가 적용이 되는데 특례 적용 배제 요건이 어 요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과세 연도. 자, 특례는 외국인 기술자 소득세 감면, 외국인 근로자 단일세율 과세 특례, 내국인 우수인력 국내 복귀 소득세 감면, 요런 특례 부분들이 있는데 과세연도 종료일 현재 십이월 삼십일이죠. 어, 기준으로 외국인 근로자 또는 내국인 우수 인력이 해당 기업과 특수관계에 있는 경우에는 적용을 배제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랬을 때 이때, 어, 과세기간 종료일 기준이 아니고 특수관계 판단하는 시점을 과세기간 종료일이 아닌 뭘로? 근로기간 중으로 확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과세연도 종료일 현재가 아니라 근로기간 중에 특수관계가 해당이 된다. 그러니까 근로기간 중에 특수관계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적용을 안 해준다는 얘기. 그러니까 여, 여하튼 세법에서 대부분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는 게 특수관계에 있는 사람들은 웬만하면 다 안 해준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조세 회피를 방지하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적용을 한다는 얘기고요. 외국인 근로자 단일 세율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소득세 과세특례, 보통은 종합소득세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가 적용이 돼요. 그런데 외국인 근로자에 대해서는요, 십구 퍼센트 단일 세율을 적용을 할 수 있어요. 물론 십구 퍼센트 단일 세율이 아니라 종합소득세 세율을 적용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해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소득이 굉장히 많아질 것 같다. 그러면 십구 퍼센트 단일 세율을 적용하는 게 유리할 수가 있겠죠. 예. 그러니까 연봉이 굉장히 많아진다. 예? 그러면 뭐예요? 십구 퍼센트 단일 세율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다. 유리하면 그거 선택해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요거 단일 세율을 적용을 하게 되면 비과세 감면 소득공제, 세공제는 적용하지 않아요. 세율도 낮게 해주면서 요 혜택도 또 추가적으로 주지는 않는다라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이때 적용기한은 연장을 했습니다. 언제로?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고요. 적용기간은 국내 근무 시작일로부터 이십 년간 계속 적용을 합니다. 사택 제공이익의 근로소득 제외는 영구적으로 이렇게 항구화시켰습니다. 단일세율 과세 특례를 적용받는 외국인 근로자의 사택 제공이익은 근로소득에서 제외하는 항구적으로 했습니다. 제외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외국인 근로자의 국내 유입을 지원하기 위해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들은 어디서 하냐면 사원 등록 화면에서 하는데, 사원 등록 화면에 어디 추가생, 추가사항 탭이 아닌 기본사항 탭에 보시게 되면 여기에 팔 번의 단일세율 적용이라고 돼 있어요. 단일세율 적용 예 하게 되면 십구 퍼센트 이렇게 적용이 될 겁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소득세 감면 어, 대상 업종을 확대를 했습니다. 자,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 감면해주고 있습니다. 뭐 칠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과세기간 이백만 원 한도 이런 식으로 쭉 적용이 되고 있는데 여기에, 여기에 컴퓨터 학원이라는 업종이 추가가 됐습니다. 대상 업종이 확대가 됐죠. 음.
그리고 적용기간 그대로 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소기업에 취업하는 청년들에 대한 세제 지원을 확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 중소기업에 대해서. 자, 그러면 요거는 어디에다가 적용을 하느냐? 세무사랑 프로그램에 사원 등록 화면에, 사원 등록 화면에 보시게 되면 추가사항 탭입니다. 추가사항 탭에 감면 여부, 어, 여기서 봤었죠. 외국인 기술자 감면, 여기 봤던 것처럼 중소기업 취업 감면이 있어요. 여기에 감면율 칠십 퍼센트. 이것은 물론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해당되는 부분 선택하시면 되고요. 감면 입력, 여기 연말 입력이라 되어 있는데 일 급여 입력, 요것도 선택을 할 수 있다라는 거. 외국인 기술자 쪽에서 살펴봤던 내용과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아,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하면 되고요. 아, 소기업 소상공인 공제 사유, 퇴직소득으로 과세되는 사유를 추가를 했습니다. 뭐냐면 노란우산 공제를 통해서 수령을 합니다. 그러면 그 공제금에 대해서는 퇴직소득으로 과세를 합니다. 보통 어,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 대표자의 경우에는 퇴직소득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어요. 그죠? 어. 어. 인건비에 대해서 뭐 근로소득 가끔세 처리하는 것도 아니고 사업소득으로 정리하는 거고, 그 개인 사업자가 퇴직소득으로 적립할 수 있는 부분은 없는데, 어, 노란우산 공제를 통해서 공제 부분을 납입을 한다. 나중에 찾을 때는 퇴직소득으로 과세를 합니다. 이때 공제금 지급 사유 추가에 따른 퇴직소득 과세 사유 추가가 뭐가 돼 있냐면 자연재난, 영업불가, 사회재난으로 영업불가, 육 개월 이상의 입원 치료, 회생결정 또는 파산 선고 등등등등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뭐라고요? 퇴직소득으로 과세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사유를 추가했다는 얘기예요. 어, 퇴직소득 과세하는 종전의 사유는 뭐가 있었어요? 폐업, 해산, 가입자 사망, 법인의 대표자 지위 상실 뭐 등등등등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퇴직소득으로 과세되는 사유가 있었는데 여기에 이런 부분들이 추가가 됐다라는 얘기 하나 하고요. 퇴직소득 과세할 때 근속연수 산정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추가됐습니다. 공제부금 납입 월수에 나누기 십인데 중간정산 이후에 납입 월수 나누기 십이, 이런 부분들이 추가가 됐다라는 얘기 어, 하시고, 소기업, 소상공인에 대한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법이 개정됐다라는 거 여러분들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주택 청약, 종합저축 소득공제 한도가 상향이 됐습니다. 얼마로 얼마로? 공제 대상 납입 한도가 연간 이백사십만 원에서 연간 삼백만 원으로 납입 한도가 상향이 되면서 어, 뭐요? 어, 세금이 그만큼 줄어들 수 있다는 얘기죠. 소득공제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무주택 세대주 천구백, 칠백, 칠천만 원 이런 부분들은 그대로 적용이 되고 있고요.
무주택 근로자의 주택마련 저축을 지원하기 위해서 세법이 개정이 됐어요. 그런 부분들인데 요거는 어디에서 정리를 하느냐면 계속해서 나오는 거죠. 뭐 소득공제 하니까 어디에 연말정산 관련 얘기죠. 그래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화면에 여기에 연말정산 입력 탭에 가시게 되면 여기에 쭉 나와 있어요. 아, 주택 차입금 원리금 이자 상환에 장기 주택 저당 차입금 이자 상환, 이거 마찬가지예요. 여기를 클릭하게 되면 주택자금 팝업창이 열린다고 했죠. 이 주택자금 팝업창에 주택 청약저축 무주택자 연납입액이 뭘로 바뀌었어요? 이백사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한도로 해서 납입액의 사십 퍼센트를 뭐요? 소득공제해주고 있습니다. 종합소득공제. 그러니까 납입액이 한도가 올라가다 보니까 더 납입을 하게 되면 소득공제 받는 금액이 커져서 세금이 더 줄어들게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이런 부분들 내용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 확인키 눌러서 정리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조합 등 출자금에 대한 배당소득 비과세 한도가 상향이 됐습니다. 조합 등 출자금에 대한 비과세 한도 상향이 된 것은 어, 종전에는 어, 출자금 천만 원을 한도로 해가지고 비과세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은 출자금 이천만 원을 한도로 해서 어, 적용이 되고 있다는 얘기. 어, 세율 및 적용 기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과거와 똑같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농어민에 대한 자산 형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좀 개정이 됐다라는 거 여러분들 하-, 보시면 되고요. 보통 뭐 뭐죠? 어, 새마을금고 막 이런 부분들, 농협, 수협, 산림조합, 신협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출자금에 대해서, 어, 비과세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